안녕하세요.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? 네, 저도 요즘 되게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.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나고 있고, 많은 분들과 컨설팅이라 하면 또, 그죠? 또 가르치고, 저 또한 배우고, 시간이 진짜 빠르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, 제가 영상을 찍은 게 작년 <laughs> 가을이었더라고요. 맞나요? 작년 가을이었나요? 겨울 초였나요? 근데 벌써 봄이 이제 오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깜짝 놀랐어요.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또 기다려주시고 또 구독자 수도 그 사이에 좀 많이 늘었더라고요. 네. 그래서 정말 감사한 <laughs> 마음으로 또 다시 열심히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. 어떤 영상을 준비를 할까라고 했을 때 제일 많은 분들이 저한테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초기 사업자분들께서 어떻게 사업을 하면 되는지 모르겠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. 어렵죠. 맞아요. 그거는 사장님들만 어려운 게 아니라 시작하시는 모든 사람들이, 그리고 네트워크 마케팅뿐만이 아니라 어떤 영역이든지 사실은 다 어렵다라는 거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한 토막씩 한 토막씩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<laughs> 역시 오랜만에 찍으니, 네, 제가 은행에 들어갔을 때 2달 가까이 연수원에 있었었어요. 정말 많이 배웠죠. 가장 첫 번째로 배우는 거는 그 회사에 대해서 되게 집중적으로 많이 배우거든요. 그 다음이 실무적인 거고, 어떻게 보면은 지금 생각해보면 회사를 정확하게 아는 거는 너무 중요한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항상 그 부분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닌가, 네트워크 마케팅 하시는 사업자분들께서. 왜냐하면 옆집 아줌마가 이야기를 와가지고 전해주고 뒷집 아줌마가 <laughs> 와서 전해주고 이런 식으로 지인으로 영업을 시작하다 보니까 사실 우리가 정보를 너무 제한적으로 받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은 저는 가끔 사업을 하는 동안에도 했었거든요. 만약에 우리 사장님들께서 10억의 투자금을 유치를 하고, 그죠? 제안을 받으신 거라면은 과연 그렇게 한 사람의 말을 믿고 사업을 시작할 거냐라는 게 저는 사실은 지금 생각해보면 저한테도 좀 의아했던 부분입니다. 너무 사람을 믿는 거는, 물론 사람을 의심하는 거는 나쁘죠. 하지만 사람의 말을 믿는다는 것과 내가 팩트적인 부분을 알고 준비한다라는 거는 조금 다른 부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, 물론 지금 좋은 회사, 좋은 네트워크 회사에서 일을 하고 계시지만 제일 먼저 한번 회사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점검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시고 그 회사가 나아갈 방향과 그리고 향후 50년, 100년, 내 미래를 준비해줘야 되는 회사로 선택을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. 이왕이면 내 노력이 보존이 돼야 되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장님들도 회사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탐구하시고 집중적으로 알아보시고 그리고 정말 나와 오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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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수 있는 회사인지 한번 검증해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게 제 첫 번째 솔루션입니다. 초기 사업자가 해야 할 첫 번째 자세는 회사 알아보기입니다. 그러면 다음 편에서는 어떻게 회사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는지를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사장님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